와, 그 일요일인데요. <clears throat> 오늘도 바람이 엄청 불어요. 아, 사실 오늘도 또 폭우가 예정돼 있어요. 저 오늘은 좀 비량이 많아. 우선 나와봤어요. 뭐 비를 맞을 땐 맞더라도. 근데 열차와 열차 사이가 엄청 넓죠. 이거 보시면. 이 티켓 살라고 줄을 섰어. 여기 자동화 기계가 몇 개가 있는데 그거 동전만 돼요. 말이 안 돼. 이 티켓 사는데 줄이 너무 길어. 어... 엘알티 일 호선을 타고 위쪽으로 쭉 올라갑니다. 칸과 칸 사이를 못 가는 부분이 있어. 어, 열차 내렸는데 보이시죠? 비가 엄청 많이 와. <laughs> 아이 참. 어. 이것이 여기가 움직일 수가 없겠는데? 여기 지금 전철 밑에 있는 건데 여기 못 나가겠어요. 안녕하십니까. 건강보다 영상이 먼저인 남자 강령입니다. 오늘은 그 퀸타마켓이란 완전히 그 서민들 재래식 시장이 있어요. 거기를 한번 와봤는데 어 진짜 비가 오늘 엄청 예보가 돼, 돼 있긴 했는데 이렇게 올지 몰랐네. 바로 오네, 내리니까. 아, 어디서, 어디서 우산을 좀 사야 되나? 두둥. 우선 우산을 팔만한 데를 찾아야겠어. 으, 아니면 먼저 밥을 먹을까요? 배도 고픈데. 야, 확실히 여기 사람들은 다양한 색깔을 고르는데 나는 검은색 고르고 있어. <laughs> 우산 살라고 <laughs> 보여주신대. 오케이, nice nice.
Matic, matic.
아, 와, 야, 야, 이런 거 처음 봤어.
This one, this.
어, 네. 어, salamat salamat.
Oh, this way, this way, this way.
뭐, 뭐, 뭐.
Pastel Queen of Carriedo, Pastel Queen.
<laughs>
Pastel Queen. Carriedo.
아, 너무 웃겨. 와, 백이십 페소야 우산. 얼마야 그러면? 뭐 한 삼천 원? 야, 우산 장사 오늘 쏠쏠하네. 근데 바로 옆에 보니까 백 페소도 있었어. 여기가 사실은 이 시장을 제외하면은 이렇게 조금 그 극빈층이 사는데요. 그러니까 아마 여기 오는 사람들도 좀 극빈층이 많아. 근데 이쪽에 이제 큰 성당이 유명한 게 하나 있고 이 시장이 잘 돼 있어가지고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와봤습니다. 근데 지금 태풍이 오고 있어서 장난이 아니야. 제가 여기서 뭘 살지 안 살지 모르겠으나 그냥 구경 왔어요, 보러. 그새 또 비가 살짝 그쳤네. 이 자동우산. 야, 이거 처음 본다, 이런 거. 여기 졸리비가 있는데 사람 많은 거 봐. 아, 뭔가 이런 게 이 동남아 여행에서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 사실 마닐라라는 게 이런 느낌이 좀 없는데 어, 여기 오니까 좀 그런 느낌이 나네요. 와, 이런 그냥 나시옷 이런 게 오십 페소야. 천이백 원 뭐 이런 거죠, 옷이. 아, 야, 이거 우산 산지 오 분도 안 돼가지고 햇빛 딱 쬐는데 엄청 더워 갑자기.
Bagsak ang fresh.
와, 필리핀이 농구를 진짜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농구 티셔츠야. 이게 뭐 짝퉁이지만, 와, 이제 먹거리들도 많고, 야, 뭐 오징어 같은 거 구워서 먹는데 맛있어 보이네.
Aha! Pasokin mo, boss, ha? Hanggang sa dulo yung mura natin.
아, 이게 성당이 옆에 있으니까 그 초를 파는 거야, 이렇게. 진짜 엄청나게 사람이 많죠. 이게 Quiapo 성당이라는 데인데 이 천오백팔십팔 년도에 세워졌대요. 정식 건물은 천구백삼십오 년도에 다시 완공이 된 건데, 이 양쪽으로 바로크 양식을 딴 종탑이 두 개가 있다 그러는데 그걸 한번 찾아볼게요. 되게 멋있다 그러던데. 이 아래 물들이 많이 고여 있어서.
이쪽으로 이렇게 입장을 하고 이쪽에서 나오나 봐. 사람들이 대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바로크 양식의 종탑이라는 건 이거 같아. 아, 이게 다 멋지네. 그리고 이 옆으로도 이제 시장 있잖아요. 이런 아치들이나 이런 게 막 마치 성당이랑 다 연결되어 있는 느낌이야. 굉장히 멋있어요. 이 일대가 되게 유럽적이면서 이 식민의 아픔이 잔뜩 묻어있네. 여기 이제 물들이 너무 많이 고여있다. 다니기가 너무 어려워. 여기가 그 파시그강 바로 위쪽이에요. 북쪽으로. 그래서 이게 강이 범람할 가능성이 높아 보여. 지금 비가 더 오면. 전철 타고 오는데 막 넘쳐, 넘치기 일보 직전이더라고. 아, 이쪽에서도 또 성당을 볼 수가 있나 봐요. 아, 진짜 굉장히 큰 성당이네. 아, 우선 이거 사람이 어마어마해. 예, 예배라 그러나요? 안에서 예배 보는 소리가 밖으로 다 들려. 아, 이거네. 양쪽에 바로크 양식의 종탑이 있다는 게 이쪽 방면에서네. 와, 이 사람 봐요. 아, 진짜 이게 필리핀이다. 와, 지금 이 검은 바지 입은 친구는 바닥에서 동전을 하나 주웠어. 근데 그걸 자기가 안 갖고 그 가게 주인한테 도, 주고 있어. 그러니까 여기가 뭐 총기를 갖고 좀 안 좋은 일도 있었지만 사실 또 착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거야.
우리 그냥 사랑하게 해주세요.
예, 요 시장은 건어물이랑 이런 걸 팔다 보니까 요쪽 골목은 비린내가 좀 많이 나네요. 이런 시장 곳곳에, 아니지, 여기저기 동네 가보면 곳곳에 이런 것들을 많이 해놨어요. 이게 예수님의 형상이죠. 이렇게 유리관에 해가지고 이런 거 몇 번 봤어. 밥을 먹을 만한 데가 잘 없어. 근데 저기 에스엠 쇼핑몰이 하나 보이거든요. 저기 가서 밥을 먹어야겠다. 근데 제가 방향 감각이 진짜 좋은데 지금 방향을 완전 잃었어요. 어딘지 모르겠네. 이게 지금 소방서 같아. 와, 되게 특이하죠? 진짜 다들 열심히 살고, 아, 진짜 뭔가 감동이 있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발전이 없지? 여기 에스엠 스토어라고 돼 있는데 여기는 식당이 없나? 레스토랑? 아, 여기까지 걸었는데, 씨. 이거 맛있어 보인다. 이거 먹어봐야겠다. 어떻게 하는 거지?
One pieces. Calamares.
뭔지 몰라. 그냥 막 먹어보는 거야. 사람들 너무 맛있게 먹어. 이렇게 해서 뭐 소스를 먹나봐. 소스. <laughs> 아마 이 fish 소스겠죠?
Nanay pumasan eh.
오징어 튀김. 근데 이제 이게 궁금해요. 이게 뭔지. 이, 이게 뭘까? 계란.
Ay, ang daming sira. Ah, pagkano mo sa... Ungas-ungas ng pusit.
튀김이 인기가 엄청 많네요. 여기저기 가도 먹을만한데 우리 튀김이랑 뭔가 느낌이 약간 비슷, 달라. 뭔가 느낌이 약간 달라. 여기는 보니까 여기 대학교가 있어. 근데 이 안쪽은 물이 안 빠져가지고 어, 물바다 물바다. 이게 지금은 해가 쨍쨍한데 또 비가 올 거거든요. 오늘 좀 많이 온다 그랬어. 내일까지도 많이 온다 그랬어. 내일 한국 갔는데. 아, 여기 좀 걱정됩니다. 야, 진짜 곳곳에 엄청 넘- 넓네, 이 시장 자체가. 아, 이게 제대로 된 lechon이다. 이거. 야, 아까 전철 내려와서 요, 요 근처가 먹을 게 제일 많은 거였어.
Pero gusto ko ng kape.
여기 또 청계천 같아. 이 전철 밑으로 이 상가들이 엄청 발달했어요. 와, 이렇게 시끄러운데 이거 어떻게 일을 하냐. 와. 여러분, 그리고 이게 tricycle이라고 오토바이에 옆에 사람 타는 거 태워서 다니는 거 있잖아요. 이거는 local 분들이랑 함께가 아니면 타면 안 돼. 다, 이게 엄청 싼 교통수단이거든요. 근데 외국인들한테는 바가지가 어마어마합니다. 자, tricycle은 현지인과 함께가 아니라면 타지 마십시오. 케이에프씨 왔는데 자리가 있으려나? 아, 기다리는 동안 케이에프씨에서 너무 힘들고 막 힘들어. 앉을 데도 없고 그냥 나와버렸어. 그냥 숙소 쪽으로 가버릴래요, 빨리. 어, 벌써 지쳐. 아니, 이 전철 타러 올라가는 게 entry가 따로 있어. 다 exit야. 어디야. 어. 아, 여기도 입구가 아니라 그러면 너무 힘들겠는데?
아, 맞다. 아, 일로 가냐 일로 가냐인데 일로 가야 돼요 나는. 근데 여기 이제 종착역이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닥터 산토스야. 아, 멋있어. 우리는 뭐 이 열차의 종착역은 대화, 대화역입니다. 이런데 여기 닥터 산토스, 닥터 산토스 멋있지 않습니까? 와, 아, 컨디션이 급 떨어졌어. 아, 늙었어. 나 이제 배낭여행 이런 거 못할 것 같아. 아, 얼른 가서 진짜 쉬고 밥 먹고 그리고 뭐 저녁에 나오든지. 필리핀 사람들이 되게 친절하다 그래야 되나? 이게 지프니를 타면은 왜 이렇게 막 좁혀서 앉잖아. 근데 여기 지하철도 자리가 이렇게 조금 비면 여기 자리 막 양보해줘. 와, 우리 숙소 쪽 도착해서 길 건너편 쇼핑몰 졸리비 왔거든요. 괜찮겠죠? 근데 난 걱정인 게 내일 비행기 못 뜰까봐. 설마 그런 일은 없겠지? 이거 봐, 나 완전히 오늘 어? 기분 어? 올리려고 flex 했어. 이거 이 세트 슈퍼밀 제일 비싼 거야. 이거 오천 원 넘어. 조그만 함박스테이크. 두둥. 나 말라떼, 아니 나, 나 말라카 여기 피부고스 또 왔어. 순댓국 먹으러 왔어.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겠죠? 먹고 나왔더니 비가 와요. 지난 영상에서도 나왔던 그 골목이죠. 피블고스. 오늘은 일요일이라 젊은 사람들이 조금 적네요. 그래도 맛있게 먹었고요. 한국 분들이 꽤 많아서 바로 옆 테이블에도 계셨어. 그래가지고 어, 불편할까봐 촬영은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밤이라 아, 좀 힘들긴 한데 맥주 한잔 하려고 첫날 밤에 갔던 그 야시장 갈 거예요. 나 사실 여기 좀 재밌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뭐 공연을 하나? 원래 코미디 공연도 하고 그런다는데? 어, 오늘은 밴드 공연을 해요. 네, 또 왔어. 여기 오늘 이거 산미겔 라이트. 여기 밴드 공연도 해줘. 너무 좋은데? 나는 진짜 이런 데가 마음이 편한 거야.
여기 보니까 이 여자 가수가 테이블을 돌면서 신청곡을 받아. 그 신청곡을 불러주면 팁을 주는 그런 개념인가 봐요. 네, 난리 났어요. 이제 비 오는 거 봐, 소리. 으아. 그래도 하나도 안 더워서 너무 좋아. 근데 저 가수 노래 너무 잘하는데? 근데 저 친구는 이런 데서 그냥 노래하고 있을 친구가 아니야. 노래를 너무 잘해요. 음량이 사기야, 사기. 와. 옛날에 정수라님 보는 것 같아. 여기도 보니까 돈을 내면은 일반인들이 무대에 올라가서 노래를 할 수가 있어요. 어떤 남자애가 올라갔어. 아, 갈라고 나왔는데 와, 이거 비가 장난이 아니네요. 음. 여러분, 이거 웬디스 아세요? 저거 왜 말갈량이 삐삐 그림 있는 거 있잖아. 저게 그 미국에 유학하신 분이나 사시는 분이나 아니면 이제 우리 세대들은 다 아실 거야. 저기 이제 미국에서 거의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유명한 그 패스트푸드 햄버거 가게인데 우리나라 들어왔었어요. 구십 년대 후반인가 이천 년대 초반에 들어왔다가 우리나라에서 망하고 간 거야. 그러니까 월마트 들어왔다 망하고 저 웬디스도 들어왔다 망하고. 그 신기하죠? 말 나온 김에 하나 더 알려드리면 타코벨 있잖아요. 요새 많잖아. 타코벨도 옛날에 들어왔다가 망해서 나갔다가 근 십 년 사이에 다시 들어온 거예요. 타코벨도 한번 들어왔다가 일찍이 망했었어요. 그나저나 내가 내일 물론 밤 비행기예요. 좀 늦게 비행기이긴 한데 비행기 뜨겠지? 이거 지금 바람도 장난 아닌 걸로 봐선, 아, 여튼 태풍 온다 그랬는데 와, 이거 장난 아니네. 어, 그, 나 내일 집에 가야 되는데 이거 비행기 뜨겠지? 장난 아니에요 지금 태풍. 아! 진짜 오늘 더 놀고 싶은데 비가 이렇게 와서 태풍이 이렇게 와서 놀 수가 없어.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변수는 있어요. 갑자기 이쁜 여자가 오빠 술 한잔해요 하면 더 영상 찍고요.
뭐 그런 거 아니면 그냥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뭐 다음 영상에서 즐겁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빠이빠이. 엄청 비 맞고 있어. 우산 써도 비 다 맞아 지금.